또 한 가지는 닭날개 칠리 소스에 똑같이 밑간을 한, 했는데 거기 보면은 이렇게 조금 빨간 색깔이 들었어. 요거는 뭐냐 그러면 제가 거기 칠리 소스라고 적어져 있어요. 약간 동남아 매운맛 나는 그런 소스인데 얘는 이렇게 딴 맛보다도 매운맛만 있는 소스거든요. 그래서 아, 나 없는데 그럼 안 넣으셔도 괜찮아. 그런데 제가 조금 넣어준 이유는 먹는데 어딘가 약간 매콤해 매운해 이런 맛을 주기 위해서 요거를 조금만 넣었어요. 그래서 이거 없다고 또 슈퍼로 뛰어갈 필요는 없고 그냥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갖고요. 제가 튀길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기름 온도를 조금 늦게 올렸으니까 요렇게 튀기고, 제가 지금 간장 소스하고 그 이렇게 칠리 소스의 소스를 미리 섞어 놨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안 보셔도 다 섞는 건 하실 줄 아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이제 간장하고 그대로 지금 섞어서 소스 준비해 놨고, 그 다음에 칠리 소스도 요렇게 해서 그대로 섞어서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얘는요, 이따가 소스에 버무면 얘가 튀겨져. 제가 온도를 얘를 안 켜서 지금 조금 늦어졌어요. 얘도 또 자, 이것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붙었어요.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얘는 칠리 소스가 좀 들어갔기 때문에 색깔이 약간 빨갛게 나. 그죠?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얘를 튀길 때 너무 온도가 높으면 칠리 소스가 타기 때문에 시커멓게 돼. 속이 익기도 전에. 그래서 아까 꼭 소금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튀기셔야 될 거예요. 자, 아까 마늘은 안 들어가나 그러셨거든요. 제가 마늘 조금만 넣으려고요. 마늘하고 양파하고 다져서 조금만 넣고 할게요. 얘는. 자, 보세요. 여기에요. 기름을 제가 아주 조금밖에 안 넣었어요. 그럼 이렇게 넣고 야채를 볶아. 그러면 보통 이러시죠. 팬을 딱 놓고 야채를 넣었어. 그러고 나서는 얘를 열심히 이제 이렇게 볶고 계신데요. 자, 이렇게 볶으면 기름은 조금밖에 없는데 퍼질러 있어요. 야채가 타요. 그래서 이럴 때는 앞으로 기름에다 모아서, 그래서 얘를 볶아주면 조그만 기름 가지고도 충분히 잘 볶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파마늘 좀, 어, 마늘하고 양파 좀 볶아줄게요. 얘 벌써 다 돼가나 봐요.
자, 붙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소스에 버무리면 다 떨어져요. 자, 볶아졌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아까 케찹. 아, 제가 그거 아침에 잘못 찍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제 소스 끓여요. 바글바글바글. 자, 이것도 바글바글 끓일 때 뜨거운 거 갖다 놓고 버무리셔야지 양념이 싹 다 배요. 그래서 드셔보시고, 아, 나는 달어. 그러면 항상 설탕을 줄이셔야 돼요. 자, 끓죠? 바글바글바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싹 집어넣고, 그 다음에 또 주걱 두 개로 또 버무릴게요. 이렇게 버무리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닭집에서 닭강정 시키면 위에다 뭐 뿌려줘요? 땅콩 다진 거. 그래서 땅콩 다진 거 좀 뿌려줄게요. 자, 끝났습니다. 자, 요렇게 튀김만 하면 요렇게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제가 이제 땅콩을 조금 다져 왔거든. 곱게 다지지 말고 굵게. 그래서 요렇게 뿌리시면 이제 치킨집, 예, 됐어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요것도 쏟아요.